자, 편관이 많은 경우 행동에 제약이 많다. 네, 제약이 많다. 이게 호랑이가 수시로 출마를 한다는 뜻은 내 맘대로 움직이지 못한다는 뜻이죠. 비, 비굴. 호랑이 앞에 살, 내가 살아가려면 비굴해야 된다. 대신에 뒤에는 운이 오면 잔인해집니다. <laughs> 왜냐하면 호랑이한테 당한 그대로 어, 논리가 발달하니까 잔인성을 가지는 것이죠. 그래, 이것도 좋은 거예요. 이 편관도 어, 적당히 있는 거 좋습니다. 호랑이 있는데 살아야 인간이 적당하게 이, 이 겁나는 걸 알고 살죠. 이 편관 없으면 식신에 보면요, 식신이 많으면 편관이 없어지거든요. 그러니까 호랑이 없는 산에는 완전 늘어져가 사니까 삶의 역동성이 없죠. 예, 그래서 이제 그 인수로서 그 잘 소통되지 못하면 사환, 급사, 또 하급 공직, 대체로 일은 많고 보상은 좀 적은 그런 형태의 일이 많죠. 그 다음 편관이 지나치게 과다하고 어, 소통이 안 되면 예, 노가다격이다. 예, 일만 있고 보상은 거의 없다. 뜻이 되는 거죠. 예, 여자, 여자 팔자에서 대체로 남편의 덕이 좀 기울어지는 형태 되죠. 그죠? 이 관성은 관성인데 덕이 기울어져 있다. 예, 부덕이 기울어짐. 즉, 기울어졌다는 것은 주로 금전적인 면이면 채워지면 애정적인 면이 부족하고, 애정이 채워지면 금전이 부족하고, 이런 식으로 덕이 기울어지는 거죠.